안녕하세요. 대치동 캐슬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 준비해온 소식을 한 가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것은 2-1 에피톰코드의 온라인 과정입니다. 그동안 많은 요청사항들이 있었는데요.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차분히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 2-1을 완성을 했거든요. 그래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기본적으로는 에피톰코드는 개념 수업을 하는 개념서이고요. 문제보다는 개념 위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백지 개념 테스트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. 나중에 그것이 안 되면 될 때까지 연습을 하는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2-1은요, 유리수와 순환소수를 시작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백지 개념 테스트를 책 앞에다 적어놨고요. 그리고 나서는 단다항식의 영역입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곱셈 공식에 관한 내용이 있고요. 그리고 나서 연립 방정식을 먼저 할 거예요. 연립 부등식보다 연립 방정식을 하고 부등식을 하는 게 더 쉽기 때문에 연립 방정식의 내용, 그리고 연립 부등식, 그리고 함수와 1차 함수, 이렇게 내용을 짜려고 하고 있고요. 총 강의는 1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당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개념을 정리하거나 혹은 정규 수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한번 개념을 다져보고 한다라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첫 단원 유리수만 간단히 보여드리면요. 이렇게 유리수 단원이 있고요. 개념을 쓸 수 있는 기본적으로 내용이 들어있고요. 그 옆에다 제가 필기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그 개념을 확인하는 문제 하나씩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제가 그 백지 개념 테스트의 내용을 차분하고 자세히 설명을 하냐면요. 이렇게 다 풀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제가 백지 개념 테스트를 어느 범위부터 어디까지 하면 될지를 알려드립니다. 예를 들면 여기서는요, 이렇게 분류로 한 조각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 나머지 조각을 한 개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예를 들면 첫 번째 강의에서는 유리수와 순환소수를 하는 거고, 그것을 다 배우면 백지 개념 테스트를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나눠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학생이 백지 개념 테스트를 안 보고 쓰면 부모님이 옆에서 봐주시면 좋아요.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, 그럴 때 다르게 쓰는 건 괜찮아요. A분의 B 단 A는 0이 아니다나 B분의 A 단 B는 0이 아니다는 같은 말이거든요. 하지만 틀리거나 빠지는 건 안 됩니다. 그렇게 해서 학생이 쓴 답안지를 보고 옆에서 셀프로 체크를 하던 부모님이 체크를 해서 틀린 거는 하나씩 고쳐서 다시 쓸 수 있도록 연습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
이것이 그동안 저에게는 약간 마음의 숙제 같은 과제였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한 과정만이라도 오픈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요. 학생들의 개념의 틀이 잘 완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만들었으니 한번 보시고 공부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구체적으로 동영상을 들을 수 있는 동영상 강의 사이트와 교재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동영상 하단의 링크로 첨부를 할 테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든 해야지 라고 생각만 하다가 진짜 하니까 마음 한구석이 약간 후련한 감은 있습니다. 저의 동영상 강의가 학생들의 개념 틀을 잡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하시다가 모르는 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그럼 동영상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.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